안녕하세요, diversmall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드라이백 40피쉬입니다. 드라이백 40피쉬는 세로 60cm와 가로 높이 30cm로 총 40리터의 용량을 보관할 수 있는 방수팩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색상은 파란색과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요. 재질은 100% PVC 제품으로 되어 있으며 벨크로 덮개를 제거하게 되면은 방수 처리된 지퍼가 되어 있습니다. 젖어있는 웨어나 장비, 그리고 물놀이 갔을 때 그런 타월 같은 것을 보관하게 되면 물이 샘 염려가 없고요. 물의 변색이 될까봐 변색을 방지하기 위한 플라스틱 버클로 되어 있습니다. 양쪽에는 두 개의 손잡이와 손잡이 가운데 보시면 벨크로 덮개가 패드가 장착되어 있는 손잡이가 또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동하실 때는 두 개의 손잡이를 연결하여서 들고 다니시거나 아니시면 가방 양 사이드에 부착되어 있는 어깨끈을 이용하여 어깨에 걸쳐서 메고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 scuba 다이버들이나 수상 레저를 많이 즐기시는 분들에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비입니다. 이상 diversmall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